¡Gracias! PICC, and many people, here. You people, I Last Sunday to before in mutongwe we heard the voices and what happened in Mutongwe, we cannot even explain it. was wonderful. Amen. And today, the Pastor Harvey 아 c a 시 see w h 몽 t to do. I can't 가 e e what to do. I can't see what to do. I can't see what to do. I can't see what to do. I c 아 분을 <놀람> 미미나 외래. 그런된 예배자가 되나를주나다아 다음 무나로도나으로도 무무, 나밥모로도 무무, 나기도나으로도 무무, 나 밥으로도 무무, 나밥으로으로나마이사도무나마으도하나님께예배드무나 밥으로도 무나 무무, 나으주도무나밥 나나 아부도몽고 파모자, 마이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일까요? 나 피키리 우두쿠야니가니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우두쿠 n 히니니. 우리는 누구의 자녀라고 했습니까? 시니니 <목소리> 하나님의 자녀들. 시고요 <목소리> 그럼 우리 안에서 하나님. 마이비 나타나줘야 되는 거예요. 나파 고이시나 우리 안에서. 시시. <목소리>

I 사이 i n 하 you a r 하네이 시간 함께하시는 하나님. a v Some... e <Kom> guessed <Kolleginavior> it <invece> to the ship. I have guessed it to the ship. I have g u e s 나 e d 나 비투비아 믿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으로 이만그 믿음 안에서 주시는 다 하나님에 보통 바라냐고. 우나이시 비투비아. 기쁘냐니가 슬로 나올까 우다다주 예예. 내가 지금 모든 것을 다 보여준다. 길라키다 아멘. 영생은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게아니이비아고라 무하파참 하나님과 다모자라 두나 몰래신. And just yes I do. 하나님과의 만남. 두나가 고주와 하와. 모일 통해서 그 비디아 니 사람을 통해서? 그 비디아 비자다노. 돈을 통해서? 그 비디아 플래서. 직기를 통해서? 그 비디아 포지션. 직장 가서? 야샤라. 와이브. 합판은 그 비디아. 성경으로 통해서. 그 비디아 비밀리야. 비밀리야. 와시시. 여러분에게 말씀해서. 구한 니니. 무거 안토한 비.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두 시퍼 잘리고 태나는 로우 턱 아티프 하나도 괜찮아 없다고 했어요. 자 그럼 우리 나비야 성명으로 고든다시. 두다잘 어떻게 고든다시 있을까? 두다 파냐 니니 하라기아줘 너희 죄를 알고 회개하라. 때, 아무도 없다고 이미 얘기하셨어요. 쿠나무과스바그과히비오고토난 순결하고 더 와의 아하나님 예수 아가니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다고. 뭔가 아코스아이주 이것이 영원한 보물이에영마시야될 진정한 구원이있다 sio na kuni tena 안안 r 안안 l e 안 a g u e 마음 하고 일체 에 그리고 여러분이 거룩아신 하나님께 말씀을 들고 혹시가 아니 말씀이 뭐. 아, 이 없는 분 믿고 모두가 힘을 앞에. 아까 약속하기. 이케나 귀엽다. 여러분으 이제 구구한 갈이자 무서워서 말이 하나님이 힘이 저를 보내신뜻이고 뭔가 이 Puanini one zayon. Masiwa nene kengirasi. Masiwa nene kengirasi. Kiyo. Nero kiri siwa. Na oba una anini kiyo. Uriye kudu teme. Kwasa pahong angozayetu. Uriye shanayaka.

여러분과 어, 함께 주 아코나 니니 파보자. 히는 나는 에아자다 얘기가 시작되기 전에는 카브나 우나자 오바살전 주님의 것이네. 후어 에기하고해 그리고 저는 그렇게 살려고 오늘 일수간에가보이시고를 셔. 다 살기 때문에 우리가 전호와. 나보다 너꼭 빨리 달가야 한다 바리토. 틱이와 스태킹을 위해서 달려가야 한다. 네가 감비야 무 바리토 바리게 메사 사이리 쿠슈가 하스리게이쿠에다나 사이리 쿠투와 머리 양고. 지금 바리토 네 오는 걸 참고하시. 아니 지우박 기 키투. 가나한 그분을 빌려주고까그다고 하니까, 나한테 분을빌다고나 그분을 고 나한테 그분나분명히려주셨다고하니 나한테 그분을 다 나한테 그분을 빌 그분을 고나그분이분을고한고하까고고나고 Sta che fai da jacù? Se s 이리. c h u l 그 u e d e t e n 아 r un h o m 이 r e un h o m 1 r 살에태 h o 왔어 r e A v e a e r a ver, a ver, a ver, a p a ver, a e r a ver, a ver, a ver, a ver, a ver, a ver, 하 ver, a ver, a ver, a ver, a ver, a ver, a ver, 리 ver, a ver, a ver, a ver, 아 v 리 r a ver, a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에 사. 사는... tunawaita kutoka kaskazini mashariki oh, na magharibi hauna uwezo katika maisha yao nimevunja kazi yako katika jina la yesu kristo nimeshika ufalme wako na kuwaleta chini ya miguu ya yesu karibu kazi yako katika jina la yesu kristo natangasa upendo katikati ya vijana na stavu wao upendo katikati ya vijana na vijana tunatangasa watapita katika mondeo zao hata wale wanajenga taifa watachumaa